일단 오늘 제가 운전면허 시험장 갔습니다. 요즘은 필기가 아니라 컴퓨터로 하더라고요. 그 컴퓨터로 해서 모의고사 그 붙었어요. 합격. 1차 합격. 이제 내일 기능을 보러 갈 것 같습니다. 저도 운전하는 게 너무 꿈이어서 해보려고요. 몰랐죠. 몰랐죠. 우리 운전하는 사이 있죠? 나중에 저 운전 알려주세요. 오늘 그래서 교육도 듣고 필기도 하고 잘했죠, 저. 복복복. 사이 영재 복복복. 저 면허 완전 처음이에요. 기니피그가 운전도 하냐고요? <laughs> 운전 잘해요? 사이? 옆자리 태워달라고요? <laughs> 이제 멋있는 남자가 돼. <laughs> 누나가 차 사줄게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친구한테 2종 접수했다고 했거든요. 근데 친구가 못 없대요. 자기는 1종 했다고. 친구가 1종 하지 왜 2종 했니요? 그래서 좀 물어볼 걸 하고 그랬나 싶었어요. 침착하게 운전 잘할 것 같기니. <laughs> 저도 운전 잘할 수 있을 것 같기니.